먼저 대파는 송송 썰고 칵테일 새우는 반 가른 뒤 달걀을 곱게 풀어주세요. 달군 웍에 기름을 두른 뒤 칵테일 새우를 볶아줍니다. 새우를 볶았던 웍에 달걀물을 넣고 저어가며 익혀주세요. 여기에 치킨 파우더와 대파를 넣고 볶다가 칵테일 새우를 넣어 볶아줍니다. 밥그릇에 볶은 재료의 일부분을 담아놓고 팬에 남은 재료에 밥을 넣고 볶다가 치킨 파우더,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고 섞은 뒤 밥그릇에 볶음밥을 꾹꾹 눌러 담아주면 고슬고슬한 새우볶음밥 완성입니다. 새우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집에서 한 것과 어떻게 맛이 다른지. 파를 파기름 내는데 쓰지 않아서 파도 씹히고요. 새우랑 계란을 따로 볶아서 준비했다가 썼기 때문에 식감이 아주 잘 살아있고, 여러분들 만사 귀찮은 날 무심하게 해보기 좋은 요리, 새우볶음밥. 아, 맛있다 이거.